자, 세 번째로 소개시켜드릴 동작은 어, 남성분들이 웨이트 트레이닝을 할 때 제가 주변에서 어, 주변의 남자친구들한테 듣는 소리가 어, 나 어깨가 되게 아프다, 목이 너무 아프다 이런 소리를 정말 많이 들어요. 상체가 진짜 많이 굳어있다는 그런 소리를 많이 듣는데 그런 분들한테 굉장히 좋은 동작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어, 웨이트 트레이닝 하시, 웨이트 트레이닝을 하실 때 남성분들의 경우 어깨가 넓어지려고 어깨 운동 되게 많이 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어, 그럴 때 적당한 스트레칭이 섞이지 않으면, 운동 전후에 스트레칭이 들어가지 않으면 근육이 너무 타이트해져서 사실 상체에 되게 움직임에 제한을 두는 경우가 많고 그것 때문에 부상을 입는 경우도 정말 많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방지할 수 있는 그런 효과적인 요가 동작을 보여드릴게요. 일단 다리를 구부려서 테이블 포즈로 이렇게 와주시고요. 다리의 넓이는 골반 넓이 정도로 벌려주십니다. 자, 벌려주셨다면 우리 오른 다리를 옆쪽으로 이렇게 뻗어내주시고요. 우리 왼손을 오른발 안쪽으로 깊숙하게 밀어 넣어 주실 거예요. 오른손 안쪽으로. 자, 밀어 넣어 주셨다면 천천히 오른손도 같이 위로 뻗어주세요. 자, 뻗어주셨을 때 우리 정수리, 뒤통수 부분을 이렇게 바닥 쪽으로 눌러주시고요. 호흡을 들이마셨다가 내쉬는 호흡에 오른손을 같이 양옆으로 쭉 열어내 주십니다. 자, 이렇게 열어내면 어깨가 굉장히 시원하게 풀리면서 이 대흉근이라고 하는 가슴 근육까지 쭉 늘어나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여기에서 한 호흡 세 번 정도 머물러 볼게요. 하나, 내쉬고, 둘, 내쉬고, 마지막 셋, 내쉬고.
천천히 다시 손바닥을 짚고 내 자리로 돌아오셔서 우리 어깨만 풀지 않고 이렇게 한 번 더 들어가 볼게요. 그 상태에서 다리를 안쪽으로 쭉 밀어내시면서 우리 내전근, 다리 안쪽 근육까지 시원하게 풀릴 수 있도록 여기에서 삼 초 정도만 더 머물러 주시면 돼요. 셋, 둘, 하나. 자, 그대로 다시 돌아오셔서 이번에는 반대발 해볼게요. 자, 마찬가지 똑같이 테이블 포즈로 만들어 주시고요. 그 상태에서 이번에는 왼다리를 옆쪽으로 쭉 뻗어놓고 오른손을 왼쪽 팔 안쪽으로 깊숙이 넣어줍니다. 자, 넣어주셨다면 천천히 마시는 호흡에 왼손을 위쪽으로 뻗어주시고요. 내쉬는 호흡에 바깥쪽으로 활짝 열어주세요. 자, 이 동작을 통해서 지금 느끼시겠지만 어깨와 가슴까지 활짝 열림과 동시에 우리 등 근육도 시원하게 풀리는 것을 느끼실 수 있어요. 그래서 남성분들한테 정말 추천을 많이 해드리는 동작이에요. 호흡 세 번 정도. 하나, 내쉬고, 둘, 내쉬고, 마지막 셋, 내쉬고. 그대로 다시 손바닥을 짚고 내 자리로 돌아오시고요. 자, 돌아오셨을 때 다리 안쪽에서 깊숙이 밀어내며 삼 초 정도 머물러 볼게요. 자, 내전근이 시원하게 풀리는 느낌을 받으실 거예요. 셋, 둘, 하나. 자, 다 되셨다면 다시 천천히 내 자리로 돌아오셔서 아기 자세에서 휴식하셨다가 등을 둥그렇게 말아내며 올라오시면 됩니다.